안녕하세요. 저 친구가 되게 오랜만에 놀러 온 거예요. 그래서 놀러 온 김에 감정 오일 해보자 라고 하면서 제 친구는 부끄러워서 얼굴 나오기는 좀 그렇다고, 감정 오일이 이번 달에 15% 할인이기도 하지만 꼭 그런 걸 떠나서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는 게 향기를 넘어서서 정서, 행복감 이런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실제로 하잖아요. 아, 저렇게도 해볼 수 있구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끌리는 거 두 가지를 먼저 정해주세요. 근데 이거 할 때 뚜껑을 맞는 사람이 있고 이 병을 맞는 사람이 있다? 자기는 어떤 게 좋아요?
난 뚜껑.
아, 그래?
네 개를 한꺼번에 여는 건 별론 것 같아.
응. 아, 그래?
그냥 향이 섞여버렸어. 이미 뚜껑 열 때.
아, 까칠해. <laughs> 아, 뭐래? <laughs> 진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우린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이거 두 개가 제일 좋다.
제 두 개는 어때요?
지금은 내 기분이 상쾌한 향이 좋습니다.
응. 응. 아, 그럼 이 두 개 중에 뭐가 더 좋아요?
이게.
순위를 굳이 가리면?
이게.
이게 더 좋아? 세레니티 1번, 그 다음 두 개가 엘리베이션이네요. 이 두 개는 향이 어땠어요? 별로예요?
아, 별로지 않고, 지금 너무 향이 무겁다.
네. 아, 이게
따뜻하다. 따뜻한 느낌이야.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 있어서 지금은 그래서 따뜻해서 싫을 수 있지만 따뜻해서 이 향이 더 끌릴 수도 있거든요. 이번엔 6가지 향을 맡아보고 한꺼번에 우리 얘기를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나하나씩 할까요? 이거 6개 중에 3개를 고르실 거예요.
이거 너무 좋다.
그래요?
캔디 냄새 난다. 캔디.
너무 3개까지 못 고르겠다. 난 2개만 할래 하면 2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세 개가 좋다. 이렇게 세 개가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중에서 뭐 더 좋은 게 있을까요?
이게 너무 좋다. 차이가 없는데 이거 두 개는 그냥 이게 유난히 좋다.
아, 그래.
옛날에 뭔가 맡았던, 아, 너무 좋다.
나도 궁금해.
캔디향 같기도 하고.
무슨 캔디? 할머니, 할아버지 드시는 계피사탕.
사탕. 아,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어. 계피.
계피가 들어갔어.
아, 진짜?
<laughs> 야, 이거 할머니 계피사탕 맛이잖아.
나 계피.
<laughs> 계피가.
제가 계피를 좋아해요. <laughs> 엄청 좋아합니다.
좋아?
너무 좋아.
나머지는 비슷해요?
비슷해요. 두 개.
피스필하고 콘솔을 고르셨네요. 그냥 이거 먼저 드릴게요.
열정이 있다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 열정적입니다.
열정이 있으면 행복한가요?
그래도 뭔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잖아요.
뭐 하시려고요?
돈 벌 겁니다.
<laughs>
돈 세다 죽을 거예요.
<laughs> 아니, 많이 벌었잖아요. 제 친구는 serenity하고 elevation을 골랐는데 최근에 신경 쓰이는 일이 많거나 너무 이렇게 평온한 날의 일상이 있을 때에는 보통 고르지 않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아직 우리 생리하니까 생리가 다가올 때거나 아니면 조금 감정선이 이렇게 약간 예민해져 있을 때 그때 우리한테 끌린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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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소에 나보다는 조금 좀 힘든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elevation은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싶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음, 음,
숨 고르기 하는 그런 시기 때 많이 고르나 봐요. 보통 다른 사람들은 이렇다고 하는데 조향사들과 심리학자들과 이런 사람들이 다 프로젝트 팀으로 만드는데 보통 그런 경우에 고르기도 한다는데 나는 또 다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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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요?
우선 이거를 하고 나니까 나한테 지금 필요한 걸 알게 되네.
<laughs>
쉼을 가져야 되겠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고 당연히 그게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함을 받아들이기에는 힘들고 가족이라는 구성원의 공동체가 함께 이거를 박자를 맞춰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각자 성향이 있기 때문에 내 새끼 내 뱃속으로 낳지만 <laughs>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지.
짜증 나있네.
<laughs>
<laughs> 원래 이게 우리 배울 때 뭐라고 했냐면 감정선이 조금 뾰족뾰족 하신데 이런 표현도 있어.
진짜. 어.
근데 내가 어제 우리 팀 교육을 다시 들었는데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야.
<laughs>
긍정적인 말을 <laughs> 하고 하라고 해가지고 지금 내가 표현을 바꿔달라고 했는데, 그쵸. 저희 애들이 지금 방학 중이거든요.
방학 중이고 사춘기예요.
짜증이 났죠.
자기의 그 정체성이 뭔지도 모르는 그런 아이들하고, 그리고 나도 오래 살았지만 그들 못지않은 그 어린아이 같은 감정이 많기 때문에 그 아이랑 지내는 게 정말 쉽지만은 않고, 그리고 내가 가끔은 어른인 척 하고 싶어서 참아주려고 하는데 이걸 딱 하면서 방금 든 생각인데, 아이와 어떻게 하면 관계를 좋게 가져볼까, 그리고 내가 어느 선까지 얘한테 바운더리를 쳐주고 내 스스로도 바운더리를 쳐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나도 지금 너무 지쳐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받아들이기에는 더 힘들지 않았나.
맞아요.
그래서 지금 방금 든 생각은 휴식을 우선은 쉬어야 되겠다. 이 감정의 노동에서 쉬어야 되겠다. 최악인 상황에서 최선을 선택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쉼과 기분 전환을 하면 엘리베이터 타고 우리 쭉 올라가는 건가요?
엘리베이터가 고장 안 나기를.
<laughs> 지금 고르신 거는 나는 그렇게 하겠다 강한 의지가 지금 보이는 내용인데, 조그만한 그 5mm 병은 요렇게 고르셨어요. 하나는 패션을 고르셨고, 가장 먼저 아, 이거 사탕 냄새예요.
음,
이거 너무 좋아요 했던 거는, 이게 비슷한 거는 콘솔이라고 하는 오일, 그 다음 또 하나는 피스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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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패션은 열정이거든요. 열정이 많은데 이 열정을 파이어 할 때 이제 그 성냥에서 보면은 칙하는 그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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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다 준비됐어. 우리는 지금 불 지를 수 있어.
다 했어.
근데 요거 딱 하나, 요 과정만 있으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응, 음, 음, 음.
경미 씨의 인화 물질은 뭔가요? <laughs>
앞에 놓인 상황을 바라보지 않는 거.
안 봐? 그러면 안 봐?
회피랑은 다르게 이게 마주하고 있다고 마주해야만이 해결되는 문제가 있고 잠깐은 안 봐야 될 때, 덮어둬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열정의 이미지는 뭔가를 태우고 이런 거지만 잠재울 수 있는 그런 감정, 불 같은 감정을 잠재울 수 있는 힘도 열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오르는 불을 누를 수 있는.
너무 좋은 얘기다. 맞아.
근데 그거를 대면하고 있으면 더 불이 활활 타니까 그 소화기 같은 그거를 더 발사를 해서 시간이 지나면 감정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 시간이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어려운 시간도 필요하고 받아들여야겠다.
맞아. 맞아. 맞아.
이 상황이 최악이 아니라는 거를 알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게 긍정 마인드라기보다는 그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최악의 상황으로 끌고 가면 안 되겠다. 음, 음, 음,
열정하면은 앞뒤 안 재고 막 직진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원래 진짜 고수는 다룰 수 있는 사람이잖아.
음, 음, 음. 아, 너무 좋다, 이거.
그러니까 결국은 잘 지내고 싶고,
감정. 그치. 목적은 분명하니까.
나의 이 중요한 40대의 어느 그 삶을 잘 지내고 싶은 거잖아요.
음.
그런 삶에 대한 열정이 더 큰 거지.
이 10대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감정도 그들도 모르는데 부모지만 남이니까. 그리고 하나의 인격체로 이렇게 인정해주고 받아들이는 걸 연습이 안 됐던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부모의 뒷모습을 보면서 잘한다? 뭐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잘해왔으니까 얘는 당연히 그럴 거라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야만 얘도 그렇게 크겠다 하면서 나를 절제했던 게 그런 보상이 당연히 20대 때는 안 올 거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 분명히 반드시 열정적으로 잘 참으면 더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 분명히 좋게 잘 열매 맺을 거라는 거.
어록 제조기야? <laughs> 열정적으로 잘 참으래.
뭐야. 열정적으로 참아야 됩니다.
<laughs> 사춘기 아이를 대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건 생존 전략인 거죠, 일종의.
음, 음. 아, 맞아. 생존 전략이야.
<laughs> 조금 가라앉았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맞아.
그래서 이리 와요. 이리 와, 경씨. <laughs> 이렇게 안아줄게요.
안아줄게.
하는 이런 연결해서 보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게 하기 위해서 너무 평화로워서 이걸 고른다기보다 내가 내 마음의 평온을 위해서
위로가 필요해요. 맞아. 위로가 필요하지 않아?
위로가 필요해?
당연하죠. 이 힘든 시기에 누군가가 꼭 누군가는 아니지만 자기가 필요한 거를 알고 있으면 좋죠. 그런 나의 상황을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 쇼핑을 해도 되고, 자기가 자기한테 주는 선물인 것처럼. 그러게 난 위로를 스스로 해보질 않았네요. 원망만 합니다. 난 겁나 잘 살았는데.
자기 위로 많이 하지 않아요? 아니, 믿음 생활도 하시고.
그렇죠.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하니까 말씀으로 많이 붙들고 살죠. 사람한테 받는 위로보다 말씀으로 받는 위로가 좀 더 많이 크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만나는 연령층이 내 또래다 보니까 다 나랑 비슷한 환경에 있고 나만큼 그들도 복잡하고 다른 것 같지만 결국은 같은 말이니까 애들 때문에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지 못하고 그런 걸 계속 얘기한다는 거는 위로도 안 되고 답도 없고 하지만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게 반드시 나한테는 좋은 결과라는 거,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걸로 위로를 많이 받습니다.
내가 고른 거 있잖아요, 좀 전에. 이걸 가지고 나만의 맞춤 향수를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콘솔은 많이 고르는 오일은 아니야.
진짜? 위로? 어휴, 얼마나 위로가 필요했어.
근데 그래서 좋지 않아? 위로가 내가 필요해 라고 그거를 인정하고 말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용기거든.
맞아, 맞아. 또 이렇게 내가 뭘 필요한다는 내 감정은 진짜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공기 같은 거여가지고 그 내 마음의 공기 상태를 이런 향으로 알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동생이 한 어록이 있어. 코는 거짓말 안 한대.
<laughs> 근데 맞춰가려고 내가 아닌 나를 만들고 싶어 하니까 거기서 오는 힘듦이 더 큰 것 같아. 자녀도 그런 것 같아. 내가 생각해놓은 자녀가 있고 그만큼 내가 노력했으니까 그렇게 안 됐을 때 오는 절망감 이런 것도 되게 당연한 건데 그걸 왜 당연하게 안 받아 그걸 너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으면 정말 좋은 것 같고, 이런 거 만약에 그래서 내가 뭐 때문에 힘든지 몰랐을 때 이게 나한테 필요한 거구나, 그냥 정말 양약처럼 지금은 뭐 진통제다 소염제다 항생제다 필요한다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거는 되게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는 거 아니죠?
네, 안 울립니다.
<laughs>
다음에 또 찍자.
코믹 버전.
왜 이렇게 분량 욕심이 있어? 나는 유튜브를 하려고 해서 했었던 건 아니고 블로그를 원래 썼었거든요. 난독증이 있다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이해가 되는 게 내가 어느 순간부터는 식당에 가도 메뉴판을 읽기가 싫더라고. 자기는 안 그래?
난 싫지. 나 오늘도 그래서 소방 그거 안 읽었는데.
아는 데면은 내가 먹는 거 먹으면 되는데 뭐 먹으면 돼요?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메뉴판 읽기가 싫어서 이제 그러니까 내가 블로그를 해서 누가 뭐 궁금한 걸 물어봤어. 아, 이걸 보냈더니 아, 난독증 있는 엄마들 되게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사람도 힘들고 지치고 막 하는데 글씨 막 이렇게 보는 거 힘들다는 거야.
맞아.
그래서 영상으로 해달래. 그래가지고 영상으로 찍는데 이게 카톡으로는 안 가는 거야. 너 되게 창피한데 비공개로 안 한 이유는 이걸 누가 보겠어? 라는 생각에서 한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이거 몇 방울 넣어요? 뭐 그거 어디서 사셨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시작이 그렇게 됐었어. 뭐 나한테 덕담해줘도 좋고.
강 여사는 정말 멋있는 것 같아. 이 조그만 공간을 <laughs> 활용한다는 거를.
<laughs> 내가 있는 곳이 도테라 사업장이야. <laughs> 친구가 제 거 채널을 구독을 했더니 다른 도테라 사업자가 막 계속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뜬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laughs> 샵이 있다고.
샵이 있어, 샵. 샵도 없어, 샵도 없어. 이게 뭐야.
그래서 저는 제가 있는 곳이 공방이거든요. 제가 만약에 스타벅스에 있으면 스타벅스가 공방이고 식탁에 앉으면 식탁이 공방인 거지.
우리가 뭔가를 할 때 본질을 중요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그 외의 것은 되게 어쩌면 부수적이어서 중요하지 않다는 거. 결과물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따뜻함을 전해줄 수도 있고 휴식도 전해줄 수 있고, 저도 오늘 휴식을 받았으니까 아, 나한테 필요한 건 이거구나, 나를 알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를 볼 수 있었으니까 이런 거를 전달할 수 있는 메시지를 어렵지 않게 생각한다는 게 참으로 훌륭합니다.
그래서 나 잘 되겠어? <laughs>
그거야 모르죠.
경미 씨는 저랑은 학부형 사이예요. 저희 애들이 초등학교 1학년 때 같은 반이었었거든요. 저는 부산에 살다가 저희의 초등학교 입학 일주일 전에 이제 이사를 온 거예요. 뭐 가면은 엄마들끼리 알아야 된다는데 뭐 이러면서 저는 흑심을 품고 <laughs> 갔었는데 이제 그때 처음 만난 엄마인 거죠.
심 두 자루가 만난 거예요.
아, 맞아요. 근데 둘 다 영향력이 없는 엄마들이야.
<laughs> 없는 사람.
<laughs> 뭐 이렇게 동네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 학원 정보도 하나도 모르고.
그러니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나랑 똑같은 사람이 또 있다.
우리끼리 놀면 안 되는 거구나. <laughs> 이제 그랬는데 어느덧 그게 횟수가 이제 9년이 된 거죠. 그 얘기 해주기로 했잖아. 나 피부 좋아졌다고.
맞아, 맞아.
<laughs>
6개월 만에 봤는데 어머, 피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막 20대처럼 막 예뻐지고 화장을 잘하고 막 그런 것보다 피부톤이 밝아졌으면 좋겠다. 저 같은 경우에 화장도 잘 안 하고 동네 뻔뻔한 아줌마 있잖아요.
예뻐서 괜찮아.
<laughs> 진짜 이런 사람만 주의해줘야 돼요, 여러분. <laughs> 근데 오늘 아침에 강여사를 봤을 때 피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웬일로 화장을 다 하고 나타났을까 하면서 피부톤은 다 정리를 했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촬영한다니까 자기가 머리를 감아야 되고 세수를 해야 된다.
사람 안 변해. 그럴 리 없죠.
내가 너무 많이 놀랬어요. 아, 오일의 효과가 되게 좋구나. 아, 만약에 진짜 피부톤에 관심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한번 속는 셈 치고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게 뭐 사업자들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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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세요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냥 갖고 있는 거 일단 나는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더 안 사도.
향을 맡으면 심리적으로 이렇게 편안해지는 걸 순간순간 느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어쩌면 영향이 되겠다. 왜냐면 우리가 근심 걱정이 많아지면 얼굴색이 어두워진다. 빗금이 웹툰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창문 환기시켜주듯이 집안 공기 바꿔주듯이 그런 거에 도움을 받아도 되게 좋겠다.
<laughs> 맞아.
저는 오늘 이거 감정 오일 하면서 아까 진짜 향을 딱 맡는 순간 기분이 좋았어요. 상쾌함? 이런 게 있어서 아, 이 향을 맡았을 때 되게 좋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한 번씩은 경험을 해봤으면 하는 생각도 드네요. 어머, 이 유튜브 너무 재밌다. 어릴 때 그거 있잖아. 소꿉놀이 하는 너 엄마 해, 나 아빠 할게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럼 지금은 뭐야? 엄마 아빠가 아니고 뭐야?
<laughs> 격식 없는 사이가 격식 있는 척하는 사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도 놀아볼 수 있다. 이게 막 엄청난 뭐 대단한 거 없이도 이거 향 어때?
이렇게 놀자.
이렇다고 하는데 너는 요즘 어때? 얘기를 서로 끌어가는 데 이제 또 동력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만난 건데 이제 제 거 채널을 구독하니까 본인은 저랑 계속 본 거예요. 저만 그녀를 못 봤고. 아, 좋은 세상이다. 이렇게 일반인도 자기 채널을 가지고 계속 뭔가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루트가 있는 거니까 감정 오일 가지고 저희 즐거운 시간 가지면서 같이 좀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맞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